나 원래 인생의 목표가 태평양을 건너서 고래랑 상어를 실제로 만나는 게 나 원래 꿈이었어. 근데 진지하게 그 태평양을 횡단한 여자는 아직 없대. 그래서 내가 세계 최초로 태평양 횡단한 여자가 되는 게 나의 꿈이었어.
때요 선생님.
그래서 나 고래상어 보러 나 일본 갔었어. 그 일본의 그 수족관에 고래상어 있잖아. 거기 가가지고 고래상어 실제로 봤는데 눈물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 앞에서 거기 앉아서 볼 수 있는 그게 있거든? 그래서 거기 앉아가지고 나 울었어. 계속. 계속. 그래서 언젠가 한번 고래 보고 싶어. 그거 있잖아. 필리핀인가 막 어딘가 고래상어 투어 이런 거 있잖아. 근데 난 그런 걸 원하지 않아. 저는 자만추, 난 입만추 싫어하거든요. 자만추를 원해서 진짜 태평양을 횡단하면서 나 진짜 만나고 싶어. 진짜 깊은 바다에 가가지고 뜨거운 태양 아래서 아 이제 지친다. 고래도 못 보고 그냥 이대로 죽는 걸까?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뿌 이렇게 소리가 들어서 헉! 이게 뭔 소리야 하고 벌떡 일어나. 그래서 이제 주변을 둘러봐. 그래서 뭐지? 이러고 딱 글러브 뒤집어 쓰고 바다로 다이빙 했는데 앞에 고래가 뿌 이러고 있어. 그럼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
고래 중에 어떤 고래를 제일 좋아하시나요?
저 고래상어요. 그건 상어라고요? 고래상어가 상어야? 고래상어는 상어인가 고래인가?
어류이기 때문에 수면 위로 올라올
고래상어는 이름과 달리 고래가 아닌 상어류에 속합니다. 고래상어는 분명 상어입니다. 고래상어는 역과섭식 상어입니다.
돌고래는 돌이냐?
<laughs> 아씨, 아, 나 상어 보고 처울었네. 아. 만수무강하시고 승승장구하시고 불로장생하시고 로또 일 등은 제 거고요.